예, 나라살림연구소 정창수입니다. 이번 시간도 지방 예산은 어떻게 짜여지는가, 이제 다음 편인데요. 지방재정이 짜여질 때 가장 핵심이 중기지방재정 계획이라는 거하고 투자심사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 둘은 하나라고 봐야 돼요. 투자심사를 받으려면 중기지방재정계획이 들어있어야 되니까. 투자심사는 대체적으로 자체적으로 하기도 하고 의뢰하기도 하는데, 이것이 이제 아주 액수 커져갖고 500억이 넘으면 예비타당성 조사를 합니다. 예비타당성 조사가 김대중 정부 때 만들어졌는데 이게 전 세계에서 유일한 제도예요. 왜 이 제도가 만들어졌냐면 그 부서에서 사업을 하는데 그 사업이 타당한 거냐 이 조사를 하라고 하면 그 부서가 자기 하고 싶은 사업인데 타당하지 않다고 얘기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99%가 다 타당하다고 한 거예요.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좀 독립적 기관이 조사해가지고 타당성을 조사하자 이렇게 했는데, KDI가 그걸 주로 맡아서 했는데 대체로 KDI는 이거를 절반 정도 타당하지 않다 이런 판결을 한 거예요. 참고로 투자심사든 예비타당성 조사든 간에 이 모든 것은 다 절차의 하나입니다. 결정이 아니에요. 결정은 집행부와 의회가 하는 거예요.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투자심사에 통과가 안 됐다, 뭐 예타에 통과가 안 됐다 이런 말을 하는데 그거는 거기서 부정적 의견을 냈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게 사회적 힘이 세가지고 거기서 부정적 의견을 내면 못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사실은 참고사항이에요. 실제로 예타에 통과 안 돼도 진행되는 사업도 많이 있어요. 아무튼 그런 거를 한번 꼭 염두에 두시고요. 예전에 한번 제가 이 예타 관련해서 회의를 한번 했는데 막 교수님들이랑 저랑 막 얘기를 막 열심히 했더니 끝에 맨 끝에서 팔짱 끼고 있던 기재부 전 국장이 말씀하신 게 뭐라고 하냐면, 근데 이거 참고자료잖아요. 저 그때 따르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다고 좀 화가 나더라고요. 근데 그 결정 우리가 안다라는 그 어떻게 오만함이 그 목소리 들어있어요. 아무튼 이 투자심사는 이렇게 쭉 중앙 연결되어 있는데, 다만 이게 재작년부터 어떻게 바뀌었냐면 KDI만 하는 게 아니고 지방은 지방행정연구원, 그리고 공공기관은 조세재정연구원에서 이 예타를 찢어서 이제 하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. KDI가 너무 힘이 세다라는 일부의 주장이 있고 해서 그렇게 된 건데 아직도 정착을 안 해가지고 약간 전문성 이런 문제에 논란이 많습니다. 아무튼 이 투자사업 관련해서는 혹시 자료를 찾아보고 싶으시면 이 구글링을 해도 나오지만 아까 말씀드린 세 개 기관 있죠. KDI, 지방행정연구원, 조세재정연구원에 들어가시면 예타 보고서들이 올라져 있어요. 비공개 아닙니다. 절대로. 공개예요.
비공개를 하면 말도 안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예를 들면 무슨 철도를 놓는다든가 도로를 놓는다든가 무슨 건물을 짓는다든가 할 때 그 내용들이 올려져 있으니까 혹시 이것이 왜 지어졌고 무슨 문제가 있지를 알고 싶으시면 그 보고서를 보시면 돼요. 참고로 보고서 보실 때는 절대 결론을 보지 마십시오. 결론 보지 말고 앞에 있는 내용을 보셔야 돼요. 왜냐하면 예타를 하시는 곳들마저도 압력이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결론이 약간 왜곡되거나 용두사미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. 다만 앞에 본문을 보면 거기에 많은 부분의 우려와 이런 게 섞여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들을 참고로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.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. 쉽게 쉽게 한두 장 결론 보고 판단하려고 하지 마십시오. 중요한 이 두 가지 중기지방재정계획과 투자심사를 거치고 난 다음에 예산 편성 기준을 통보합니다. 그러니까 중앙정부는 중기재정계획서를 내고 예산 편성 지침 나온다고 했잖아요. 근데 지방은 그 자치단체들이 따로따로 하니까 이들이 중앙에 뭐 계획서를 내진 않아요. 근데 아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기지방재정계획은 뒤늦게는 보고는 합니다. 그래서 행안부에서 예를 들면 올해 7월 21일, 7월 말까지는 그 예산 편성 기준을 통보를 합니다. 그러면 이게 이제 각 지자체로 통보가 되는 거예요. 그 안에 주로 중앙정부는 예산 편성 방향이 이러니까 이렇게 참고하시고, 또 그런 큰 얘기부터 시작해갖고 짜잘하게는 뭐 출장비는 얼마 이상은 줄 수 없고 뭐 이런 아주 짜잘한 것까지 나와 있어요. 이것도 한 400~500페이지 됩니다. 근데 이게 왜 7월에 나오겠습니까? 이 7월이 중요해요. 중앙하고 연결시켜 생각해 보세요. 중앙이 5월 31일 날까지 예산 요구서를 냈다고 했잖아요. 중앙하고 지방하고 예산이 한 반은 겹쳐 있어요. 반이 겹쳐 있다는 건 보조금만 있는 게 아니라 교부세를 얼마 주고 이런 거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. 그거를 5월 31일까지 낼 때 부처랑 기재부랑 협상을 했잖아요. 그러면 그것이 이제 7월 말쯤 되면 거의 확정이 됩니다. 왜냐하면 8월 달에 예산안이 확정이 돼가지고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그걸 가넷이라고 하는데, 넷이라고 하는 건 이제 내부 시안을 만들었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. 내부 계획, 내부 예산안인데, 그렇게 해서 7월 말까지 오면 만약에 이제 제가 서울시 예산과다 그러면 7월 말까지 온 예산 편성 기준을 받아가지고, 참고로 제가 지금 지침이라고 했는데 이게 습관이 돼서 그렇습니다. 예산 편성 기준이라고 바꿨어요. 지침이 왠지 지배하고 군림하는 것 같잖아요. 그래서 기준 이렇게 바꿨는데요. 내가 서울시 예산과장이다 그러면 7월 말에 그걸 받아가지고 그 8월 말 9월 초까지 이거를 서울시에 맞게 조금 더 바꿔요. 그럴 거 아닙니까? 중앙이 중앙이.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 부서에 그걸 이제 배포를 합니다.
그러면 똑같이 중앙하고 똑같은 시스템으로 가요. 그러면 그거를 지침을 받아가지고 각 부서가 예산 요구서를 예산 부서에 내요. 그 과정을 한 9월, 10월까지 하는 거예요. 아까 국회에서 6월, 7월, 8월에 예산 요구서 낸 거 갖고 조정하는 것처럼 지방자치단체는 9월, 10월에 그걸 하는 거예요. 예산 부서가. 그러면 그걸 가지고 그 예산안을 지방의회에 제출을 하는 거죠. 이 기준은 뭐냐면 시도는 회계연도 50일 전까지예요. 그리고 시군 자치구는 40일 전이에요. 이것도 열흘 차이가 나요. 왜 그러냐면 광역이 기초에 주는 돈이 있기 때문에 시차를 두는 거죠. 그래서 50일 전이니까 대체적으로 한 11월 10일 정도면 제출이 되는 거죠. 그런데 역시나 12월 10일 딱 맞춰갖고 내면 너무 불안하잖아요. 그래서 11월 6일이나 뭐 그쯤 일주일 전이나 열흘 전쯤에 예산을 제출합니다. 기초 같은 경우에는 40일 전까지니까 그 20일까지 내는 거거든요. 그러면 마찬가지로 11월 20일 정도에 그걸 받아요. 그러면 그걸 막 심사해가지고 12월 15일이나 12월 20일까지 그걸 통과를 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중앙은 그래도 예산안을 내가지고 10, 11, 12, 한 석 달은 좀 할 시간이 충분히 있는데 충분하진 않지만 지방은 진짜 한 달도 안 되는 사이에 예산을 받아가지고 심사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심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? 심사 기한을 늘리는 것도 필요한데요. 또 하나는 아까 중앙정부의 공무원들이나 의회나 국회나 시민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지방도요, 똑같이 연초부터 보셔야 돼요. 그 연초부터 보시고 아까 나오는 투행자 심사나 중기지방재정계획 같은 것들을 보시면서 이제 계속 의견을 내거나 내가 하고 싶은 사업을 집어넣거나 저 사업은 막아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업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의견을 내고 개입해야 이게 예산 편성 과정에 참여가 이루어집니다. 주민참여 예산도 나중에 한번 말씀드릴 텐데, 원래 주민참여 예산은요, 어떤 사업을 공모해가지고 뭐 대충 우리 주민이 원하는 사업을 하고 이게 아니고 예산 편성 과정에 주민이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예요. 아무튼 그런 과정을 거쳐서 11월에 예산이 의회에 제출이 됩니다. 오늘은 요 예산 제출되는 것까지 말씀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어떻게 심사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.